안녕하세요. 꽃보다 심리학 헤아림심리연구소 소장 변상조입니다. 여러 문장을 통째로 외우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예를 보겠습니다. 헤르만 헤세의 명언 중 하나입니다.
인생에서 주어진 의무는 단 한 가지다. 그저 행복하라는 한 가지 의무뿐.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 세상에 왔다. 그런데도 그 온갖 도덕, 온갖 계명을 갖고서도 사람들은 그다지 행복하지 못하다. 그것은 사람들 스스로 행복을 만들지 않는 까닭이다. 인간은 선을 행하는 한 누구나 행복에 이를 수 있다. 스스로 행복하고 마음속에 조화를 찾는 한, 그러니까 사랑을 한다면 말이다. 사랑은 유일한 가르침이다. 세상이 우리에게 물려준 단 하나의 교훈이다. 예수도 부처도 공자도 모두 그렇게 가르쳤다.
각 문장의 번호를 매겨보니까 총 10개의 문장입니다. 이런 10개의 문장을 그냥 읽어서 암기하려면 상당히 어렵죠. 이럴 때 장소 암기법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장소암기법 5단계.
키워드 뽑기 단계, 장소 정하기 단계, 장소와 시각적 이미지 연결하기 단계, 문장 확인하기 단계, 보완하기 단계. 첫 번째, 각 문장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단어를 찾습니다. 이때 너무 오래 생각하지 말고 눈에 먼저 들어오는 단어 한두 개를 선정하세요. 나중에 얼마든지 필요에 따라 바꾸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했어요. 1번 문장에서는 인생, 2번 문장에서는 행복, 3번 문장에서는 세상, 4번 문장에서는 도덕, 5번 문장에서는 까닭, 6번 문장에서는 선, 7번 문장에서는 조화, 8번 문장에서는 가르침, 9번 문장에서는 교훈, 10번 문장에서는 예수. 두 번째 단계, 장소 정하기 단계입니다. 순서를 잘 떠올릴 수 있는 여러 개의 장소를 이제 준비해야 됩니다. 저는 신체 부위를 장소로 이용하겠습니다. 총 15개의 신체 부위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장이 총 10개 있으니까 10개의 신체 부위만을 사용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 장소와 시각적 이미지를 연결하는 단계입니다. 1번 문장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이미지를 만들고 정수리와 연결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했어요. 제 정수리 위에 어떤 군인이 서 있는데 그 군인이 손가락 하나를 세우면서 네 인생에서 주어진 의무는 단 한 가지야 라고 단호하게 말하는 장면을 상상했어요. 이때 이미지를 만드는 것에 시간을 오래 쓰지 말고 어설픈 시각적 장면이라도 그냥 쓰는 게 좋습니다. 2번 문장도 앞서 했던 것과 똑같이 합니다. 저는 제 이마 위에 행복하라는 글자가 낙서처럼 써 있다고 상상했어요. 3번 문장은 어떤 외계인이 세상에 내려오는 모습을 내 두 눈으로 보고 있는 것을 상상했습니다. 4번 문장은 도덕을 도둑으로 생각을 하고 그 도둑이 내 코를 때려서 행복하지 못한 나의 모습을 생각했어요.
5번 문장은 까닭을 동물 닭으로 생각을 하고 내가 입으로 닭을 물고 있는 것을 상상을 했습니다. 6번 문장은 제 턱에 선을 긋고 그 선이 행복이라는 글자에 이어지는 것을 상상을 했어요. 7번 문장은 내 목에 꽃 목걸이가 걸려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꽃 목걸이가 조화로 연결되는 거죠. 그런데 7번 문장이 좀 긴 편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한다면 말이다. 이 뒷문장이 잘 안 떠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말이다에서 말이라는 글자를 동물 말로 생각을 합니다. 그 동물 말에 꽃목걸이가 걸려 있는 것을 생각을 했습니다. 8번 문장은 제 가슴을 어떤 여자가 만져주면서 사랑은 유일한 가르침이야 라고 말하는 걸 상상했어요. 이 시각적 이미지를 만들 때 야하게 시각적 이미지를 만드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9번 문장은 제 젖꼭지 사이에 액자가 매달려 있는데 그 액자에 교훈이라고 적혀 있다라고 상상을 했어요. 10번 문장은 예수 부처 공자를 예부공으로 첫 글자를 따서 정리를 하고 예부공을 다시 예쁜 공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예쁜 공이 내 배꼽 위에 있는 것을 생각을 했어요. 네 번째 단계는 문장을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앞서 세 번째 단계에서 문장 확인이 좀 더 추가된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정수리와 함께 연결시켰던 시각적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1번 문장을 주의 깊게 읽어보는 것입니다. 이 시각적 암기법을 쓰더라도 문장 자체를 반복적으로 읽어보는 것은 필요한 겁니다. 그 다음 이마와 함께 연결시켰던 시각적 이미지가 있었죠. 그것을 같이 떠올리면서 2번 문장을 자세히 주의 깊게 읽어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마지막 문장까지 합니다. 이렇게 하면 뭔가 조금씩 문장이 순서대로 자리 잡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한 후에 이제는 신체 부위를 떠올리면서 문장이 차례대로 생각나는지 확인합니다. 정수리를 떠올렸을 때 1번 문장이 생각나는지, 이마를 떠올렸을 때 2번 문장이 생각나는지 체크합니다. 이때 문장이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아도 됩니다. 10개의 문장이 신체 부위 순서대로 대략적으로 기억날 때까지 이제 반복을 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단계, 보완하기 단계입니다. 앞서 네 번째 작업 단계에 좀 더 보완 작업이 추가된 건데요. 우리가 이걸 문장을 기억하려고 하다 보면 꼭 잘 생각이 안 나는 단어나 문장이 있어요. 이런 단어나 문장에 대해서는 좀 더 시각적인 이미지를 보완을 해주거나 다른 식의 암기 방법을 적용을 해서 보완 작업을 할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2번 문장에 행복하라는 한 가지 의무뿐, 이 문장은 다른 문장하고 끝나는 게 달라요. 다른 문장은 뭐뭐 했다로 끝이 나는데 이 문장은 의무뿐으로 끝이 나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이때는 내 이마 위에 누가 방귀를 뿡 끼고 그 사람이 이걸로 끝이야 라고 말해주는 것을 상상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번 문장이 방귀 뿡하고 이게 유사한 소리로 연결이 되면서 이 문장이 의무뿐으로 끝이 난다는 것을 좀 더 잘 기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예를 들어 9번 문장에서 세상이 우리에게 물려준 단 하나의 교훈이다라고 했을 때 세상이라는 글자가 잘 생각이 나지 않으면 그 세상이에서 새와 유사한 발음으로 날아다니는 새를 생각을 하고 이 새가 제 젖꼭지를 무는 것을 상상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5단계를 살펴봤습니다. 제가 말한 5단계를 꼭 순서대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로 진행해도 됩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나중에 신체 장소는 빠지고 문장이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물론 사람들마다 시간이 걸리는 정도는 다르겠죠. 그래도 그냥 외우려고 할 때보다는 훨씬 더 잘 떠오르고 오래 저장이 될 거라고 봐요. 그런데 이 방법에도 한계점이 있어요. 첫 번째 한계점, 기억을 잘 할 수 있을 만한 시각적 이미지를 만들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이럴 때는 제일 처음 떠오른 시각적 이미지 그대로 사용하는 게 좋고요. 시각적 이미지가 전혀 잘 안 떠오른다 그러면 다른 암기 방법을 쓰는 게 좋죠. 두 번째, 문장이 너무 많으면 피곤해요. 따라서 가장 외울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문장 위주로 장소 기억법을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아주 세밀한 내용에 대해서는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그 내용을 보다 잘게 쪼갠 후에 다른 암기 방법을 결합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5단계 장소 기억법이 공부를 하거나 일상에서 어떤 것을 기억하려고 할 때 도움이 되었으면 하네요. 하다가 잘 안 되는 점을 말해주시면 제가 반영을 해서 좀 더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